한 주간의 하키 소식을 돌아보는 시간 주간 리뷰 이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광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드디어 이제 파이널이 또 끝났잖아요.
네.
네, 경기 혹시 어떻게 보셨어요?
어, 일단 기대한 만큼 오 차전까지 또 끌고 가주면서 보는 뭐 저의 입장이나 아이스하키 팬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재밌는 결과 그리고 또 재밌는 과정을 볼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아무튼 에이치엘 안양의 우승이 저희 한국 아이스하키 팬분들한테는 어, 너무나도 큰 해소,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아시아리그를 보면서 또 플레이오프를 보면서 마음 졸였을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다 해소되는 어떤 예, 굉장한 쾌감으로 다가오는 승리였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힘들게 경기를 마쳤기 때문에 더 뭔가 쾌감이 크지 않았나 싶고요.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 어, 보면서 저도 같이 가슴 조, 마음 졸이면서 막 보고 또 응원하게 되고 하면서 아, 너무 이기고 난 뒤에 그 여운이 집에 가서도 식질 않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어, 지난주, 지지난주 도마코마이에서 일, 이 차전을 하고, 이제 이번 주, 지난주 안양에서 삼, 사, 오 차전을 치렀던 경, 파이널이었는데요. 저희 세 경기 다 영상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양팀 골리만 봤을 땐 맷 달튼 골리는 그대로 어, 플레이오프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계속 그 오노다 타쿠토 선수랑 나리사와 유타 선수가 계속 레드이글스는 버-, 번갈아 가면서 했었잖아요.
네. 네.
요번, 어, 중요한 세 경기를 앞두고는 나리사와 유타 골리가 나왔고 에이치엘 안양은 역시나 또 맷 달튼 선수가 골문을 지켰죠.
네, 우선 목요일 삼 차전 경기 먼저 이제 보시는데, 저는 이날 우선 중요한 상황이기도 했잖아요. 일 승 일 패인 상황에서 첫 한 승 승 하나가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때 서로 양쪽 다 좀 소극적이게 플레이를 하는 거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주영 선수 라인이 또 네 번째 그 에너지 라인이라고 해서 계속 순간적으로 붙어주고 강하게 해주고 하다 보니까 이런 순간적인 틈이 나오지 않았나 싶었고요.
음. 플레이오프 올라와서 그 좀 조심스러운 플레이들을 많이 했었는데 양팀 모두.
네.
근데 그 특히 이주영 선수가 들어가 있는 라인 같은 경우에 뭐 말도 에너지 라인이라고 합니다만 그 에너지를 마음껏 뿜어내면서 굉장히 적극적인 플레이를 해줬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다른 라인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레드이글스 입장에서도, 어, 그런 변화된 라인에 대처하는 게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 날의 경기에서는 계속해서 지금 나오는 에너지 라인의 좀 활발한 움직임이 계속해서 보였고요.
맞아요. 그럼 그때 이민지 코치님께서 얘기했습니다만 에이치엘 안양의 제일 큰 장점 중 하나가 이제 골고루 모든 라인들이 어린 선수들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활약들을 계속 해주고 있었어서 그게 너무 좋았고, 어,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희가 늘 수, 그 수비, 디펜스들의 어떤 그 실수가 많다 이런 이야기였는데 그런 것까지 커버해줄 정도로 포워드들의 활동량이 엄청 좋아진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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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두 번째 사사키 카즈마사 선수가 이제 동점골을 만드는 상황이었는데요.
아, 참 아쉬웠던 게 저도 이제 디펜스 출신입니다만 어, 막으려고 앞에서 하다가 오히려 골키퍼의 시야를 가려서 이렇게 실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제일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아, 뭐 보셔서 지효석 선수만 스크린이 된 걸로 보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순간적으로 골대 앞을 이렇게 지나가는 스크린 플레이도 해줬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꼭 골키퍼 앞에 서 있는 것만이 스크린 플레이가 아니라 이렇게 상대 골리 앞에 시야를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달튼 선수 지금 실점하는 위치는 이쪽 위치였잖아요.
네. 네.
상대가 이쪽 방향으로 지나가면서 달튼 선수의 시야를 가리다 보니까 달튼 선수가 이쪽 공간으로 퍽을 찾아볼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반대가 좀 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네.
마침 그쪽으로 기가 막히게 또 슛을 성공시키는 레드이글스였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반대로 레드이글스의 플레이를 봤을 때는 또 face-off 옵션도 너무 좋았어요.
그쵸.
네.
어, 여러 되, 되게 다양하게 사용하더라고요.
네. 완벽하게 성공을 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늘 이야기했었잖아요. 이건 실수의 경기라고.
네.
특히 플레이오프는 실수를 얼마나 적게 하느냐의 싸움이라고 했었는데, 어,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 요번 홈 삼 연전 모두 상대의 그 턴오버를 유도, 유발시키고, 그리고 이 전까지는 일, 이 차전까지는 좀 물러나는 수비를 했다면은 어, 삼 차전부터 딱 물러나지 않고 좀 앞선에서 막으려는 모습이 많이 보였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 턴오버를 유도하고 바로 역습 찬스로 만들어서 또 김브라더스의 이런 득점을 봤을 때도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었죠.
네.
자, 셋업을 못하게 뒤쪽으로 벗어나야 되는데요.
역시 김상욱 선수는 슛을 쏠려다가 주고 또 주려다가
위험합니다. 어, 막았어요.
맞아요.
쏘고 하는 그 페이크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스틱을 놓쳤는데요. 남희두 선수가.
더군다나 그 둘의 합이 너무 잘 맞기 때문에 또 이런 득점이 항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같은 경우에도 뭐 파워플레이가 워낙 강한 팀이고, 특히
네.
나카야시키의
지금 이 전 상황에 남희두 선수가 어, 슛 블락을 하면서 스틱을
승부의 균형을 맞추는 레드이글스입니다.
스틱을 놓쳤어요.
놓쳤는데 그 스틱이 없는 틈을 타가지고 또 나카야시키 선수가 득점으로 연결하는 걸
그렇습니다. 여기서 네, 나카야시키의 백핸드로
네.
보면은 지금 이런 패턴 플레이 같은 것도 이, 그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의 그 파워플레이 모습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거든요.
네.
예, 한 명의 그 그 페널티 킬링 상황이었습니다만 오 대 오 상황이 되자마자 바로 득점을 성공시키는 걸 보면은 그 아직까지 그 파워플레이 능력은 건재하다는 거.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 삼 차전 때부터 많이 느낀 겁니다만 양 팀의 선수들이 많이 지쳐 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무래도 시리즈가 리그가 길기도 했었고 또 원정 경기도 다녀오고 또 비행 시간도 있고 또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했기 때문에 어, 양팀 모두 되게 지쳐있는 모습이었고 특히 이렇게 삼 피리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서로 힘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누가 더 집중력 있게 플레이를 하느냐가 관건이었을 건데 이 강윤석 그리고 김상우, 김기성 선수의 이 라인이 어, 베테랑으로서 체력 관리도 어떻게 하고 또 에너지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이런 모습도 좀 볼 수 있는 네, 그런 시리즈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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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리사와 유타 선수는 아마 이 경기에서 반대쪽으로 패스 나가는 거, 그러니까 슈팅을 무조건 쏘, 쏘기보다는 반대쪽으로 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생겼을 것 같았어요.
음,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그런 슛 같은 건 사실 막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죠.
막을 수 없는 골들이었기 때문에.
절대 골리가 혼자서 막을 수 없는 그런 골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결국 이제 삼 피리어드 사실 레드이글스의 플레이를 보면은 후반부로 갈수록 계속 역습을 많이 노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고 또 마침 또 오 대 삼 상황에서 오 대 사 되면서 어, 파워플레이에서 이영준 선수의 슈팅이 또 바로 어, 지난 일, 이 차전 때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때도 상대 발에 맞고 굴절되는 슈팅이었지만 어쨌든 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예,
네. 파워플레이 골. 네. 네. 두 경기 연속해서 이제 득점을 성공했고, 그리고 이날 특히나 제가 보면서 조금 감탄했던 게 그 레드이글스의 피케이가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피케이 수비가 너무 좋아서 제가 보면서도 저거 어떻게 뚫지? 어떻게 뚫지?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근데 또 피피에서 이렇게 득점 성공시키는 걸 보면서 어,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양팀 모두 어, 파워플레이에도 사실 강점들이 있고 페널티 킬링도 굉장히 잘하는 팀들이고 또 골키퍼들의 싸움만 봐도 골키퍼들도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를 많이 해주잖아요.
네,
또 empty net을 만들어가지고 플레이를 했음에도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맷 달튼 선수의 그 세이브와 그리고 수비수들의 좀 몸을 아끼지 않는 그런 hustle 플레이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또 마침 이, 이종민 선수 지금 커트한 것도 아까 김기성 선수가 커트해가지고 들어갔던 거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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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 이 차전까지만 해도 조금 물러나는 수비를 했었다면은 삼 차전 때부터는 좀 이렇게 멈춰서 뉴트럴 존에서 턴오버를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음, 네. 그 지난번에 엠티넷 그 슛 쏘는 거 연습 좀 하라고 <laughs> 그랬는데 딱 성공을 시켰네요.
물론 네. 아, 네. 아, 그렇네요. <laughs> 네, 그래서 좀 기분 좋게 이제 홈 삼 연전의 첫 경기를 예, 승리로 마무리를 했었고 사실 이 경기만 봤을 땐 아, 레드이글스 선수들이 발이 좀 무겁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게 첫 경기라서 그럴 수도 있고 플레이오프가 이제 진행되고 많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지쳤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사실 그 다음 경기 토요일 경기를 저는 어, 에이치엘 안양이 조금 더 쉽게 좀 수월하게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음 경기 또 같이 보시면서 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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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네. 음. 네.
자, 토요일 날 시합도 맷 달튼 선수와 나리사와 유타 선수 그대로 출전을 했고, 사실 그 이, 그 두 번째 이 차전, 사 차전이죠.
네.
예, 사 차전 시합의 어, 시작은 어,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의 조금 그 압도적인 공격적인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네. 맞아요. 그 전날 경기 결과, 그러니까 목요일 경기 결과 때문에도 그렇겠지만 진짜 이겨야 꼭 이겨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뭔가 처음부터 압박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음. 그쵸. 레드이글스는 지금 체력이 있을 때 좀 득점을 만들자라는 생각을 하고 초반부터 좀 밀어붙였던 것 같고, 특히 파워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비를 잘했습니다만, 예, 하시모토 료 선수는 원타임을 쏠 때도 그 빈 공간을 보고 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하, 쟤한테는 정말 퍽이 가면 안 되겠다. 아마 에이치엘 안양 선수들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 지금 굉장히 많이 득점했잖아요. 또 파이널에서만 또 하시모토 료 선수 득점률이 엄청 높았죠.
예, 맞아요. 중거리 슈팅 하면은 하시모토 선수를 꼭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역시나 이주영 선수 라인이 굉장히 에너지 있게 플레이 잘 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사실 목요일 경기와는 뒤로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목요일 경기와 좀 비슷한 양상이 많이 보였어요.
네. 네.
예, 에이치엘 안양 선수들이 좀 적극적으로, 어, 수비도 적극적으로 좀 붙어주고 공격도 패턴 플레이도 잘 만들어내고 하는데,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선수들이 이날따라 더 좀 더 하우스를 잘 지키는 모습도 많이 보였고, 예, 또 나리사와 유타 선수가 또 세이브가 굉장히 좋았던 세이브도 많이 나왔거든요.
네. 음. 네.
이 달튼 선수와 나리사와 유타 선수 두 선수 모두, 어, 두 선수 모두 양 국가의 대표를 하는 선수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되게 뚫기가 어려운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좋은 찬스를 많이 만들었음에도 득점으로 연결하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잠깐 멈춘 이유가 에이치엘 안양이 레드이글스와 공격할 때, 어, 좀 다른 공격 패턴이 계속 나왔던 게, 레드이글스 홋카이도는 조금 수비적인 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도 하지만 수, 디펜스가 공격에 가담을 계속 해주더, 해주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포워드가 지금도 보면은 어, 옆에 패스 길도 보고 있지만 지금 뒤에까지도 패스기를 보고 있다는 거는 네 번째 포워드가 있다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번째 포워드는 디펜스의 역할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디펜스의 공격 가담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음. 사실 목요일 경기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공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소극적인 장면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게 아쉬웠는데 아마 그 부분도 파악을 하시지 않았을까 싶고 그래서 또 더 공격적인 뭐 플레이를 준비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 디펜스 한 명이 더 공격에 가담해주는 게 얼마나 그, 어, 굉장히 막기가 어렵다는 거를 어, 레드이글스도 알았을 텐데, 어, 좀 더 수비적으로 계속 플레이오프 들어가지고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던 팀이기 때문에 끝까지 그거를 좀 고집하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예. 물론 좋은 찬스도 많이 있어가지고 또 맷 달튼을 뚫으려고 했습니다만 사실 한 골 이상의 득점을 예, 가져가진 못했었죠.
네.
아마 좀 답답한 것도 있었을 거예요.
네.
예, 이렇게 역습 만들고 찬스를 만들었을 때 득점을 많이 했던 팀인데 맷 달튼 선수가 워낙 이제 방어율이 좋다 보니까 뚫기가 어려워서, 어, 일단 스케이팅이라든가 기술로 상대의 수비수를 좀 꺾더라도 득점으로 만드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슈팅 수를 봐도 일 피리어드, 이 피리어드까지는 다 레드이글스가 슈팅 수가 훨씬 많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공격을 파상공세 하듯이 막 해왔는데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확실히 체력이 에이치엘, 예, 에이치엘 안양이 좀 더 체력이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레드이글스가 조금 버거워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네. 많이 떨어졌어요. 음, 네.
아쉽게 이제 이 피리, 아, 그 사 차전을 봤을 땐, 어, 스코어는 일 대 영으로 이제 레드이글스가 이겼습니다만 사 차전은 좀, 어, 에이치엘 안양 입장에서 많이 아쉬웠을 것 같아요.
네. 네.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근데 경기 내용으로만 봤을 땐 사실 나쁘진 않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또 이걸 보면서 생각했던 거는, 어, 내일, 당장 다음 날이 이제 오 차전 마지막 시합이었으니까 오 차전 때는 에이치엘 안양이 좀, 좀 더 적극적으로 붙을 것 같고 또 레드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어, 체력 회복이 제일 관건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에는 체력적으로 좀 부담돼 보인다라는 생각은 많이 안 들었었거든요.
네.
토요일 경기까지는. 그래서 마지막 파이널 경기가 또 기대되는, 또 팬들이 굉장히 <laughs> 즐거워할 만한 상황이 벌어졌었죠.
네. <laughs>
마지막 경기까지 이제 나리사와 유타 선수랑 맷 달튼 선수가 나왔고, 이날 저희 스태프들끼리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네.
연장전에 갈지 모르겠다, 어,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마음 편하게 보기에는 안 가는 게 좋지만 또 재미를 위해서는 가는 것도 좋겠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아, 초반부터, 어, 에이치엘 안양도 그렇고 레드이글스의 홋카이도도 그렇고 좀 조심스럽지만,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하지만 그래도 역습 찬스에서는 확실하게 좀 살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고요.
갈지, 네. 그쵸. 네. <laughs> 네.
확실히 일 피리어드는 조금 서로 견제하는 양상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더 조심스럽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이날, 예. 이때 제가 여기 전광판 옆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네.
제가, 저도 이제 선수니까 이 선수들끼리, 선수들끼리 하는 커뮤니케이션, 뭐 바디 랭귀지 같은 거를 보게 되는데, 김상욱 선수가 이제 김기성 선수한테 스틱으로 가리키면서 슛을 쏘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목요일 시합 때부터 나리사와 유타 선수가 계속 반대로 패스가 나와서 실점하는 경우가 많이 나왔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그런 어떤 트라우마가 있었는지 슈팅보다는 패스가 갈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김, 예.
네. 그쵸. 그리고 김상욱 선수가 쇄도를 해줬어요, 또.
맞아요.
더 수비 선수보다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예. 그리고 슛 쏘는 사람이 보통 이쪽 반대쪽 사이드로 슈팅을 했을 경우에 앞에 리바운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또 두 번째 슛을 시도해 볼 수도 있는데, 김기성 선수는 이때 과감하게 비어있는 곳으로 슛을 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네. 네. 이런 걸 보면 또.
네, 지금 세레모니까지 좀 침착하게 한 발 한 발 나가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맏형답게 좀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었고,
네. <laughs> 네. 첫 번째 골이 빨리 터졌기 때문에 또 침착하자라는 의미였을 것 같아요.
맞아요. 더구나 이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의 그 파워플레이 찬스였었거든요.
네.
shorthanded 골이었기 때문에 아마 좀 흥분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다시 차근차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나리사와 유타 선수도 한번 골대 안쪽을 보거든요.
음.
정말 각으로 봤을 때 퍽 하나 들어갈 만한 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걸 또 득점으로 성공시키는 걸 보면은 너무 좋아 보였고, 디펜스들의 이런 잔실수가 문득문득 계속 나오긴 했어요.
네.
예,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같은 경우에는 살리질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고, 이제 이동구 선수, 제가 피디님이랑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동구 선수 되게 고군분투한다.
네.
<laughs> 몸을 던지고 막고 또 공격도 이날 굉장히 적극적으로 들어갔거든요.
<laughs> 슬라이딩하고. 음, 맞아요.
그런 거 봤을 때는, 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가 파워플레이 찬스를 잘 못 살렸어요. 네.
네, 어, 맞아요. 강점인 파워플레이 찬스를 살리지 못하다 보니까 좀 자꾸 어려운 경기를 하게 되지 않았나 싶고요.
네. 그쵸. 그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극적인 어떤 수비보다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forechecking 붙어주면서 퍽을 뺏어내고 좀 앞선에서 수비를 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좋아 보였고, 어, 레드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좀 힘들어 보였던, 네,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었어요.
네, 네,
아, 이날도 이제 사실 이거는 저는 득점으로 골대 뒤에서 봤었는데, 어, 그 다시 보기 돌려보니까 들, 그 들어가지 않았더라고요.
네, 네. 저도 들어간 줄 알았어요.
어, 이때 정말, 예, 맷 달튼의 팔꿈치를 맞았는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 정말 너무 멋있는 세이브였고, 골대 앞에서 집중력이 서로 집중력은 좋지만 일단 수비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안 냅두잖아요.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포인트로 슛 쏘는 거에 되게 어려웠던 그런 모습이 보였고, 이런 이 대 일 찬스에서도 사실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었잖아요.
음. 네.
김기성 선수의 득점 상황이랑. 근데 그 골리의 어떤 세이브가 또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이번에 이 세 경기를 보면서 좀 느꼈던 게 오인교 선수가 또 굉장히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맞아요.
네, 엄청 많이 성장한 모습을, 그러니까 시즌 중에도 이렇게 성장을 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저도 이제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 아, 일단 이 세이브를 <laughs> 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어, 이때도 이제 에이치엘 안양의 파워플레이 중이었죠.
네.
예, 중에 이제 페널티가 끝나, 페널티 박스에서 이제 나온 그 타카하시 세이지 선수가 이제 그 단독 찬스가 났는데, 사실 이것도 보면은 glove side top corner를 향해서 쐈던 건데 <clears throat> 순간적으로 빗맞았거든요.
네. 세이지. 단독 찬스. 네. 음.
예, 그래서 세이브가 되기도 했고, 또 달튼 선수의 또 어떤 압박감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또 이 대 일 찬스도 만들어내는 에이치엘 안양이었고, 아까 오, 오인규 선수 이야기를 해서 말인데, 저 이 경기 이제 일 피리어드 끝나고 나서 피디님한테 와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네.
어, 어, 김상욱, 김기성 선수랑 뭔가 오인규 선수가 오늘 좀 할 것 같은데 어, 계속 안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 김기성, 김기상 선수는 베테랑답게 체력 관리도 스스로 잘 하면서 경기를 잘 풀어내고 있, 있는 상황이었고, 또 이동구 선수 같은 경우에도 예, hustle 플레이 하면서 하고 있었는데, 아, 제가 위에서 보면서 계속 이야기했어요.
어. 네. 음. 네.
아, 하시모토 료한테는 제, 절대 주면 안 돼.
음.
쟤한테는 주면 안 돼. 이러고 있었는데, 아, 역시나 이제 득점 기회가 왔을 때, 그리고 그 에이치엘 안양이 디펜스가 공격 가담을 한다고 했잖아요.
역시나.
얘네 이제 레드이글스 같은 경우에도 공격 가담을 디펜스가 적극적으로 하면서 득점을 만드는 경우가 또 생긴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삼 피리어드 돼서도 좀 그렇게 디펜스들이 좀 적극적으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삼 피리어드 되니까 조금 더 조심성을 가지고 수비 위주의 좀 하키를 하더라고요.
네. 뭔가 점수를 내고 난 다음에는 계속 지키는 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전날 그리고 마지막 오 차전을 봤을 때 삼 피리어드 때 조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체력적인 부담이 좀 있었나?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완전한 어떤 offense zone 찬스를 만드는 거 아니고서는 되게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반면에 이제 에이치엘 안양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적극적으로 수비를 하려고 앞쪽으로 달려가다 보니까 뒤쪽 공간에 좀 어, 상대 찬스를 많이 주는 모습도 많이 보였어요.
음. 네.
신상호 선수 이런 단독 찬스에서 또 페널티 얻어내면서 페널티 샷까지 이제 얻어냈거든요.
맞아요. 전 이 장면에서 제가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제가 신성훈 선수가 된 것처럼 너무 부담스럽고 막 긴장되더라고요.
아, 네. 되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네.
물론 뭐 모습은 파이브홀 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스틱 방향을 보면은 글러브 top corner를 봤었거든요.
네.
근데 살짝 빗 맞으면서 조금 많이 아쉬웠던, 그 자리에 있던 팬분들도 엄청 아쉬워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오버타임 가서도 레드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찬스 아니고선 공격력에 그렇게 집중을 안 했었는데 이렇게 확실한 찬스일 때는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줬던 레드 이글스였고요.
네. 사실 지금 같은 경우도 골봉 크로스 양쪽 이게 그게 아니구나.
그렇죠. 아니요. 하, 네, 한 번에 포스트를 맞고 나왔거든요.
네.
한 번에 포스트를 맞고 나와서 어, 어떻게 보면 운도 좀 따랐던.
이건 네, 어떻게 보면 들어가는 슛이었는데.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것도 굉장히, 아, 저 박진현 선수가 주장으로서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그런 그림을 또 원했었는데, 아, 이런 것도 정말 아쉬움이 많았고, 여기에서 계속 오인교 선수와 김브라더스 이야기를 했었는데, 김규 선수가 김상욱 선수 주고, 또 마지막 정말 힘든 때였겠지만 마지막까지 이제 디펜스가 공격 가담까지 오인교 선수가 들어가 주면서 골대 앞에 있는 강유석 선수한테 밀어줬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때도 보면 나리사와 유타 선수가 또 트라우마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슛이 아니라 또 패스였다는 거에,
맞아요. 그냥 대서 들어가는.
예, 너무 그 노련미가 넘치는 센스 있는 공격 플레이였고, 또 위치 선정도 너무 좋았고, 강유석 선수가 시즌 리그 내내 계속 저 골대 앞에서의 움직임이 너무 좋았었거든요.
음. 어, 맞아요.
마지막에 그 좋은 움직임이 결승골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 보면서, 아, 정말 한결같이 잘한다.
네.
어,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네 번째 통합 우승인 거죠, 에이치엘 안양이. 예, 네 번째 통합 우승을 너무 축하하는 마음으로 받고, 예, 또 보는 아이스하키 팬 입장에서, 예, 너무 즐거운 경기를 또 해줘서 선수들한테 좀 고맙다는 이야기도 하고 싶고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상대편이지만 레드이글스 같은 경우도 진짜 끝까지 최선을 다한 경기를 보여줬잖아요. 너무 질 높은 경기를 또 보여줬기 때문에 어, 그 레드이글스 선수들에게도 좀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요.
네, 맞습니다. 네, 또 이날 저도 이제 선수 시절 때 같이 몸부딪히면서 그 선수생활 했던 선수입니다만, 도메키 선수라는 칠 번, 레드이글스의 칠 번 선수가 있거든요.
네. 네.
물론 은퇴를 한다는 그 공식적인 얘기는 이미 했었습니다만, 이날이 이제 마지막 그 경기라고 해서 장비도 입고, 물론 시합을 뛰진 않았습니다만 장비 입고 끝까지 와서 이렇게 함께 해준 거에 대해서 저도 조금, 어, 뭉클한 그런 마음이 좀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두 팀 모두 너무 수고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다음 시즌이 또 기대되는 두 팀이라는 말도 또 놓치지 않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아시아리그가 끝이 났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쉬운 마음이 일단 크고요.
네.
이제 매주 경기를 볼 수 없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고, 겨- 정규리그부터 이제 세미파이널, 파이널까지 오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 경기를 하는 중에 이제 성장을 계속 봐왔던 또 팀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런 팀들도 생각이 나고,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우승까지 가는 또 끝까지 단단했던 팀들도 봤고, 또 선수 개개인적으로도 아, 이 선수는 처음에 언급이 없었는데 나중에 계속 언급이 된다던가, 아니면 처음부터 계속 언급이 되고 끝까지 그걸 유지를 한다던가 하는 그런 모습들을 또 봤기 때문에 벌써 다음 시즌이 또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가 사실 그 시즌 리그를 마감하면서 플레이오프 하기 전에도 한번 이렇게 다른 팀들도 한 번씩 다 이야기는 했습니다만, 일단 아시아 리그가 다시 이제 코로나 이후에 다시 개최되면서 어, 어떤 신구의 조화를 이루는 팀들이 많아졌잖아요.
네. 음,
그러면서 아시아 리그라는 이 한국과 일본, 사실 중국과 러시아 팀도 있었는데, 예, 한국과 일본 두, 그 양국의 이제 교류가 또 오고 가면서 양국의 선수들이 많이 성장하는 그런 리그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쵸. 네.
그리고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요번 리그의 중점적인 역할을 한 거는 사실 골리들의 싸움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렇죠. 꼴리들,
예, 베테랑 골리부터 해서 또 신예 골리들도 또 활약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뭐 에이치엘 안양만 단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신입 선수들과 또 베테랑 선수들의 어떤 조화로운 것도 많이 보였고, 아직은 이제 베테랑 선수들에게 배울 만한 게 많은, 예, 신입의 모습 같은 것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팀이라는 걸 또 보게 됐고, 역시나 플레이오프는 베테랑들의 활약이 예, 많이 좌지우지한다는 거를, 어, 또 느낄 수 있는 플레이오프였고요.
음, 네. 네.
사실 제일 제가 관심 있게 봤던 거는, 어, 플레이오프에서의 그 감독들의 선수 기용과 또 어떤 전술 이런 부분을 많이 봤는데, 역시나 제가 생각한 게 맞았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어, 수비가, 수비가 단단해져야 역습할 에너지를 갖고, 그 뿌리가 단단해야 그 기둥이 올바르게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네. 네. 음,
골키퍼를 중심으로 디펜스 존에서의 어떤 체계적인 수비, 조직적인 수비가 곧 공격으로 점진적으로 앞으로 나가면서 공격으로 성공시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를 양팀 요번 오 차전을 통해서 한 번 더 느끼게 됐고, 그리고 진팩 감독님의 그 선수 기용, 그리고 출전을 하는 선수들을 교체해가면서 체력 관리를 해주는 그 매니징도 굉장히, 어, 옆에서 보면서 많이 배웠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어, 일단 모든 라인들의 그 색깔들이 점점점 맞춰졌잖아요.
어, 맞아요. 저는 그 부분이 또 좀 한쪽 라인에 집중이 되나 싶었는데 또 이렇게 서로 맞춰가면서 좋은 모습을 만들어내고 득점 나오면서 아, 끝까지 좀 뭔가 완성된 모습으로 끝나지 않았나 싶어서 좀 더 좋았고 아마 코치진들도 다 똑같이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미 에이치엘 안양 팀에 입단할 정도면은 스케치는 끝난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스케치 어떤 색을 입히느냐는 사실 감독의 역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컬러를 너무 조화롭게 라인마다 그 선수들의 상성과 어떤 케미스트리를 생각하면서 어, 잘 조화롭게 꾸렸다는 점에서 진팩 감독님께 사실 직접 가서 자문을 <laughs> 구하고 싶을 정도로 그런 어떤 상성을 가지고 선수들의 조화를 이루는지, 예, 또 그리고 리그를 이렇게 쭉 진행하면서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조를 꾸리셨는지 이런 것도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laughs> 음. 네.
그런 부분에서도 제가 배우는 점이 너무 많았고, 또 그 라인 그대로 또 다음 시즌을 나오실지, 예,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또 조화로운 다른 색깔을 또 찾아서 그렇게 또 아이스하키를 보시는 팬분들한테 또 재미를 어떻게 선사하실지 그런 것도 또 기대가 됩니다.
네. 맞아요. 음. 이공이이 이공이삼 아시아리그는 에이치엘 안양의 우승으로 끝이 났지만 이제 계속해서 또 경기들이 있잖아요. 또 국제대회가 이제 또 시작하는 시즌이고요. 또 계속해서 이제 대회들이 있을 거고 저희는 또 그 대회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가능하면은 선수들을 초대를 해서 예, 또 이 현장의 어떤 분위기라든가 그때 느꼈던 감정 같은 거를 또 같이 인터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이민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광식이었습니다.